어느 화창한 오후 강아지와 고양이는 커다란 대문 앞에서 오늘 떠날 멋진 모험의 방향을 정했어요. 두 친구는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공원의 깨끗한 돌길을 나란히 걷기 시작했답니다. 장난기 많은 고양이는 어느새 담벼락 위로 훌쩍 올라가 강아지를 내려다보며 장난을 쳤지요. 풀밭을 지나던 강아지는 빨간 나비 넥타이를 맨 멋쟁이 오리 친구를 만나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어요. 이제 오리 친구도 합류해 예쁜 꽃들이 핀 길을 따라 다 함께 신나게 발을 맞추어 걸어갔습니다. 높은 돌계단 앞에 도착한 고양이와 오리는 누가 먼저 올라갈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어요. 한참을 놀던 중 강아지와 오리는 풀숲 사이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하고 걸음을 멈췄습니다. 고양이가 앞발로 살포시 건드린 것은 누군가 잃어버린 은빛 메달이었고 오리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. 세 친구는 힘을 합쳐 공원 관리사무소로 달려가 소중한 메달을 무사히 주인에게 찾아주었답니다. 모험을 마친 친구들은 아름다운 노을을 바라보며 내일 또 만날 것을 약속하며 즐겁게 집으로 향했습니다.